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셨나요? 어, 어젯밤에는 날씨가 정말 포근했어요. 포근하고 오늘 아침에 어, 저 난로 온풍기를 어, 이렇게 온도 설정을 해서 이렇게 틀어놨는데, 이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영상 삼 도 정도 되면은 돌아가게 제가 이렇게 해놨더니 아침에 하우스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영상 팔 도더라고요. 난로 그 온풍기는 벌써 꺼졌고요. <laughs> 그래서 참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그렇지 않은 큰 온풍기는 이렇게 막 계속 끌 때까지 돌아가는데, 요 작은 온풍기는 참 이렇게 날씨가 사 도 이하일 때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사 도 이상일 때는 한 개 가지고는 절대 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큰 온풍기가 필요한데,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저 앞산이 조금 약간의 미세먼지인지 어 뭐 안개 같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약간의 오늘 날씨는 정말 화창하고 좋은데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 공기가 조금 탁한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아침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옥상 아이들과 이렇게 활짝 한번 열어봅니다. 네, 어, 어제 제가 어, 이 바깥에 바위솔을 다 내놨잖아요. 그러니까 어제는 밤에 영하 이 도였어요. 영하 이 도. 그래도 얘들이 온실 속에 있던 아이들이라 혹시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다 무릎 담요로 이렇게 다 덮어두었답니다. 요렇게. 예, 혹시나 또 아직까지 그때 제가 어, 하우스 안에 덜, 들일 때, 어, 갓 이렇게, 음, 삽목해서 심었던 아이들이고, 또 하우스 안에서도 어, 이제 늦가을에요. 딱 가을에, 아주 늦가을에 거의 초겨울쯤에 그때 또 여기 막 바깥에서 막 간장 단지 깨가지고 어, 그때 바위솔 애들 그때 옮겨 심은 애들도 있고 이래서 제가 어, 뿌리가 아주 건강하지 않아서 제가 하우스 안에 넣어놨던 애들인데, 혹시나 얘들이 곱게 이래 있다가 어, 너무 갑자기 추워지면 어떡하나 싶어서 제가 무릎 담요 이렇게 덮어두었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유, 잘 잤니? 얘들아, 바위솔 아이들아. 아이고 세상에, 거미줄 바위솔이 요 아이, 요 아이 화분에서 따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심은 아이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산을 이, 이으는 거예요. 이렇게 불룩하게 올라와서 막 속에 지금도 이 아이들을 또, 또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지금 요 아이, 요 안에 요, 요런 아이들은 지금 안에 박혀가지고 지금 뭐 꼼짝을 못 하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좀 따주면은 또 이렇게 이렇게 쑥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삽목해서 심은 요런 아이들 너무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아유, 요 바위솔 아이들 요 전부 다 거미줄 바위솔 아이입니다. 얘도 거미줄 바위솔, 얘도 거미줄 바위솔. 아유, 얘들은 이름이 다 있었던 아이들인데 어디 가버렸는지 제가 도통 지금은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름을 모르더라도 모르더라도 요렇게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면서요. 이렇게 너무 이쁜 아이들이니까 요 아이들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그러면 너무너무 예뻐지면서 어, 자기 자체를 많이 뽐낼 겁니다. 자, 요 밑에 아이들은 잘 있나 볼까요? 슈, 아이고, 잘 잤다고. 제가 이불을 덮기니까 하품을 마구마구마구 하네요. 아이고, 우리 맘이 이제 이불을 덮여주는구나 하고 지금부터 햇빛 보기 시작이라고 얘들이 아주 아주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laughs> 아침부터 지금 뭐, 뭐를 잘못 먹었는지 제가. <laughs> 아유, 이뻐라. 그래, 오늘도 햇빛 마음껏 보고 이뻐지거라. 솜털 바위솔이라고 했는데 이게 얘가 솜털 바위솔은 아니에요. 어, 요거는 적바위솔이 맞습니다. 요거는 적바위솔. 어, 요거는 솜털 바위솔은 어느 게 솜털 바위솔인가 하면은 어, 요, 요 아이들이 솜털 바위솔인 것 같아요. 요 아이들. 또 아닌가? 아유, 왜 이래 헷갈리지? 자, 옆에 아이도 자, 이불을 벗겨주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요렇게 지금 오동통하니 지금 뭐 완전히 뭐 네가 더 살찌니 내가 더 살찌니 하면서 얘들이 너무너무, 얘가 그때 그 간장단지 그 초겨울에 때 어 경희님 그때 놀러 와가지고 간장단지 폭 쏟아가지고 심었던 아이인 것 같아요. 얘가 얘가 아이고 아이고 얘들이 지금 어제 바깥에 나왔는데 음, 하루 만에, 하루 만인데도 이렇게 인물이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얘들이 여러분, 어, 곧 한 삼, 한 사월 달쯤 되면 여기가 이렇게 꽉 찰 거예요. 이렇게 꽉 찰 겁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 옥상에 바위솔, 어, 제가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놀러 오시면 제가 열심히 키워 놓을 테니까요. 놀러 오시면 제가 바위솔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일구이오는 절대로 하면 안 되죠. 그때 돼가지고 너무 탐스러워 갖고 안 되는데 이러면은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또 그렇게 하지도 않고요. 예. 자, 음, 비슷비슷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얘, 얘도 어, 여기에는 한 아이입니다. 한 아이. 근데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요 한 아이고, 요거는 바이솔 요거 하나밖에 이름을 모르겠네요. 요것도 한 아이인데 여기 하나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요 아이는 막 번지는 아이예요. 옆으로. 여기는 모둠이고요. 모둠이고 여기도 모둠이고요. 여기도 한 아이, 한 아이들입니다. 한 아이들. 예. 여기도 적바이솔 속에 요, 요, 요 바이솔이 섞여져 있네요. 요 바이솔. 요, 요것들이 적바이솔입니다. 여기, 여기도 거미줄 바이솔이랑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섞여져 있어요. 자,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지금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예요. 크면은 지금 요렇게 커, 커지잖아요. 커지는데 이렇게 작잖아요. 저기는 금방 커진답니다. 금방. 자, 이불은 걸쳐 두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너도 잘 잤니? 고생했다. 아이고, 팔짱을 끼고 못 됐게 시리. 응. 저, 저, 이제 요 옷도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내일 말고 모레부터 그 다음 날까지 영하 사 도더라고요. 곧 그거만 지나면은 저 옷도 삐껴갖고 쟤도 좀 편안하게 쉬게 해줘야지. 저 올 겨울 내내 저러고 있었습니다. 안녕 얘들아, 잘 있었니? 제가 어, 어, 먼로를 반을 뚝 잘라 가지고요. 어, 이제 외주로 이제 한, 한, 한 아이들로 이제, 어, 이렇게 분리하려고 한데, 이게, 이게 수술 칼 있잖아요. 수술 칼. 그걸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어, 그냥 뭐, 음, 뭐 작은 뭐 그냥 뭐, 어, 음, 음, 작은 아이들 같으면 그냥 손으로 똑똑 잘라서 이래 해도 되는데, 이 아이는 그렇지 않잖아요. 아, 아무리 찾아도 수술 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흙을 뽑아서 털려고 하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놔둔 거예요. 오늘 가서, 어, 수술 칼을 사와야 할 것 같아 가지고 사와서 하려고. 어, 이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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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정말 정말 예쁩니다. 얼마 전에 같이 사온 우리 어, 알비 플로로사, 알비 플로로사, 알비 플로, 알비 플로로사, 플로로라, 알비 플로로라, 플로라, 플로라, 알비 플로라. 아, 왜 이렇게 이, 이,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외국에서 온 아이들이라 이름이 전부, 아휴, 참 발음이 안 되는데 참 왜 저런 이름을 지어가지고. 지금 요 아이도 지금 요 분갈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화분에다가 하려고요. 요 화분에다가, 요 화분에다가 예쁘죠? 특이하죠? 요 화분이 세멘, 세멘, 시멘트 화분이에요. 시멘트 화분인데 예뻐요. 조금 무겁습니다. 요 아이들. 요게 홍민인지, 홍민, 홍민 맞지 싶은데 홍민인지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화이트 그린이는 지가 아주 성장할 시기라고, 성장할 시기에 빨리빨리 커야지 하면서 저렇게 저렇게 번지면서 막, 어, 분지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요. 그 옆에 아이도요. 우리 러블리 로즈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쁘지요. 아이고 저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좀 아주 아주 멋진 아가씨입니다. 왜냐하면 장미꽃을 닮았기 때문에 아가씨일 거예요. <laughs> 아이고 돌기 프릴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세상에 여기 올펫도 이렇게, 이 올펫도 저 장미꽃처럼 러블리 로즈처럼 이렇게 이쁘답니다. 그 옆에 어, 오팔리나, 오팔리나가 목대가 끝내줍니다요. 목대가 이렇습니다. 목대가. 자, 헬리와슨, 헬리와슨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요. 이렇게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물이. 아이고, 여기 완전히 목대가 뭐 완전 그한 아이들이 여기에 뭐 많습니다. 하, 요즘은 뭐 이렇게 코로나로 뭐 이 단계 거리두기 막 이렇고 이래서 제가 말씀은 못 드리고 있는데요. 좀 이게 코로나가 조금 이렇게 조용해지면 이 옥상에 정말 여러분들 한번 초대도 하고 싶고요. 하고 싶고 초대해서 어, 맛있는 떡도 해서 나눠 먹고 <laughs> 떡도 해서 나눠 먹고 또 제가 이렇게 예쁘게, 어, 키워놓은 요런 아이들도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실제로 실제의 모습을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고요.
하, 참, 어, 여러 마음이 이래 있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감히 제가 어, 뭐 영상으로도 여-, 지금까지 말씀도 못 드리고 이렇게 있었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조금 이렇게 조용해지고 이러면 많이 바쁜 분들은 안 되겠지만, 뭐 이렇게 직장 다니시고요, 이렇게 많이 바쁘신 분들은 안 되겠지만, 조금 집에서, 어, 이렇게 뭐 가사일 요렇게 하시고, 또 뭐 이렇게 저, 저처럼 이렇게, 저는 지금, 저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코로나가 아니면 또 이렇게, 어, 저기 행사장 같은 데로 노래를 하러 가야 됩니다. 어, 뭐, 근데 뭐 이렇게 요즘 뭐 미스트롯에 뭐 노래 잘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이 쏟아지니까, 뭐 이 코로나가 이제 조금 지금 종식이 돼서 이제 행사가 있다 한들, 예, 저희들 이 오십 대 아줌마들이 쓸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불러주신다면 또 열심히 달려가야겠지만, 어, 그렇지 않으면은 저도 이렇게 집에서 요런 아이들 보고 이렇게 지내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 같이 차도 한 잔씩 나누고요. 한 잔씩 같이 나누고, 어, 그렇게, 어, 정감 있는 요런 얘기도 나누면서, 어, 저희 아이들 요렇게 한 번씩, 어, 구경도 하고요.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바람, 바람을 늘 가지고만 있습니다. 가지고만 있는데, 어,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힘들어하고, 근데 뭐 이렇게 오셔가지고 뭐, 어, 뭐 차 마시고 먹고 놀자 이러면은 저보고 정신 나갔다고 그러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하고픈 말을 이렇게 가슴속에 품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어떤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실방을 한번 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거에 눈이 벌떡 떠이더라고요. 제가 어, 그런 것도 있었네. 예, 실방을. 근데 노래 실방은 제가 늘 하고 있는데 이 다육이 실방은 어떻게 하는 건지 또 그것도 또 이제, 어, 조언을 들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그런, 그런 생각을, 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제 마음이에요. 제 마음. 그냥 저의 마음. 아우, 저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정말 정말 다들 잘 있고요. 네, 저렇게 잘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메라를 위로 올려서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자, 위에 아이들도 정말 잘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하우스 문을 활짝 열어두었습니다. 양쪽에. 자, 여기에 행잉에, 행잉에 <laughs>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하루하루 물 들어가면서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에 명품 아이들, 들인 아이들 또 정말 잘 지내고 있답니다. 우리 멕시코 자이언트는 아기를 툭 떼내주고도요, 이렇게 지금 그 완전히 침 같은 그런 송곳이, 끝 송곳이 같은 게 하도 자고 떼내고 뭐 몇 번을 분갈이 하고 하면서 다 떨어지고요. 저게 좀 예전만큼 분도 다 닦이고 손으로 하도 만져가지고, 그렇지만, 어, 앞으로 더 예뻐질 겁니다. 아유, 우리 요 예쁜 창 아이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유익한 시간 되시고요. 어, 즐거운 하루 이어나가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면서 어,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이 여러분들께 여기서 오늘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사랑합니다.